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한밤 평안히 주무셨는지요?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인사 드립니다. 계속적으로 확진자가 과테말라도 참 숫자가 많습니다. 확진자가 많은데 어제도 또 기도했습니다만 우리 모두 감염되지 않도록 삼가 조심하시며 더더욱 위해서 합심하여 기도하고 속히 코로나가 물러가 정상적인 삶이 되도록 더 힘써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4월 17일 토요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레위기 21장입니다. 10절, 11절, 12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자기의 형제 중 관유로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그 예복을 입은 대제사장은 그의 머리를 풀지 말며 그의 옷을 찢지 말며 어떤 시체에든지 가까이 하지 말지니 그의 부모로 말미암아서도 더러워지게 하지 말며 그 성소에서 나오지 말며 그의 하나님의 성소를 속되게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께서 성별하신 관유가 그 위에 있음이니라. 나는 여호와이시니라. 아멘. 아멘. 제사장들은 그 독특한 지위와 직무로 인하여 보통 사람보다 더 엄격한 정결의 법을 지켜야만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말씀대로 너희들은 그 머리 위에 관유로 기름 부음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관유란 영어로 anointing oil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유튜브나 이 찬양 듣다 보면 이 관유의 의미로 찬양단을 지은 찬양팀도 있던데, 이렇게 관유라고 하는 것은 성물들을 정결하게 하고 성물이 성물되도록 거기에 기름을 바르는 것이 바로 이 관유입니다. 관유를 만드는 방법이나 이 사용을 아주 엄격하게 구별함으로써 이는 하나님의 성물로 거룩하게 하기 위한 것이고, 사람도 예외 없이 이 관유로 기름 부음을 통해 구별된 자로 하나님께서 세우시게 됩니다. 그러하기에 이 제사장은 더 엄격한 정결법을 따라야만 했습니다. 10절과 11절에 보면 어떻게 말씀합니까? 어느 감정하에서도 머리를 풀지 못하게 하시고 또 어떤 감정이 일어날지라도 옷을 찢지 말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사적인 감정을 들투어내지 말라는 것이요. 또한 11절에는 어떤 시체에든지 가까이 하지 말지니 혹 부모의 시신일지라도 가까이 하여 더럽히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쉽지 않은 본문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본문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반드시 처녀와 결혼해야 되고 먹는 음식도 하나님 앞에 드린 이후에 물러낸 것들만을 먹어야만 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 성소 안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집례하는 자의 거룩함을 지켜야만 그 예배가, 그 제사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구약의 대제사장들의 이 삶의 모습을 지금의 목사인 저 자신의 개인적인 모습으로 바라볼 때 참 쉽지 않은 삶이었지만 이것이 십자가의 길이라 여기면서 저도 한 개인으로서 가정생활을 해야 되고 또 자녀를 양육해야 되고 또 인생의 삶을 준비하는 등등 일상적인 삶을 살아가지만 목사이기에 이 하나님의 정결법을 반드시 지켜야 예배하는 자가 살고 또 예배 드리는 우리 교회 공동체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올려져 우리 모두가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12절에 말씀하고 있죠. 그의 성소에서 나오지 말며 그의 하나님의 성소를 속되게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께서 성별하신 관유가 그 위에 있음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성소에서 나오지 말라는 것을 아예 바깥 출입을 금하는 것으로 오해하면 안 됩니다. 이 말씀은 성소와 일반적인 삶을 명확하게 구별하라는 것입니다. 목회자도 가정을 이루어야 하고 삶을 살아야 하지만 성전의 예배를 집례하는 자로서 그 선을 명확하게 지키지 않으면 말씀 그대로 하나님의 성전을 속되게, 하나님의 예배가 열납되지 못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의 예배가 무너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참 두려운 말씀이 아닐 수가 없으며 더더욱 하나님의 성전의 거룩함을 지켜가는 목회자가 되도록 참 지금까지 기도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하며 제가 하나님의 성전을 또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의 집례자로서 목양을 잘 해나갈 때 저뿐만 아니라 우리 선한목자교회 모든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축복 가운데 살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위해 특별히 부족한 제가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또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부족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위임받고 관유로 기름 부음 받은 대제사장의 이 정결법을 보게 됩니다. 일반인보다 더 엄격한 정결법을 지켜야 했고, 특별히 성소를 더럽히지 말라며 엄중히 말씀하심을 통해 예배하는 자나 예배드리는 모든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부족한 자를 위해 기도해 주신 성도님들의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신 하나님 감사하고, 참 이 혼돈하고 어두운 시절에 우리 선한 목자 교회 예배가 하나님 앞에 열납되며 모두가 사는 축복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허물 많은 죄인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참 하나님의 예배의 집례자로서 말씀의 선포자로서 귀한 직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과테말라의 확진자들이 1000명 이상 2000명을 넘어가고 있는데 주께서 성도님들을 각별히 긍휼히 여겨주셔서 감염에 노출되지 않도록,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시고, 우리 어르신들, 어린 생명들 붙잡아 주옵시고, 내일 주일을 준비하는 모든 종들 머리머리 위에 은혜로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